분들 앞에서 멘트하면서 노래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죠? 그리고 하루 종일 뛰고 하루 종일 노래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이 힘든 거 조금이라도 누구를 아신다면 여러분들 박수 안 주고는 못 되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주 아주 멀리 생각하지 마. 내 식구라 생각해봐. 내 가족이라 생각해봐. 박수가 안 나오나? 응? 오라버지, 오라버지는 뭐 있는 구멍도 못 찾네. 그러니까 나 여기다 대고 왜 구멍이 나밖에 없어? <laughs> 구멍이 나밖에 없냐. 그거 평양에 아줌마는데 왜 이걸 놨어? 어, 멘트 쳤고. 제가 목이 지금, 지금 많이 좀 샜죠. 요즘에 행사철이라서 계속 행사하지. 그리고 행사를 나오면 또 이 단을 또 책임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조그만 일에도 신경이 막 쓰이고, 어저께 오셨던 오라버니들이 한 분도 안 오시네. 어저께 여기 왔다 갔다 하시는 오라버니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그분들이 그냥 어? 아직, 아직 주무시나 봐요? 어, 아직 주무시나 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그분들이 좀 많이 나오실 거예요. 어, 그래서 목이 좀 많이 쇠서 만약에 듣기 거북하다 그러면 나 얼른 좀 들어가라고 말해줘. 그럼 나 얼른 들어가 버리게. 알았죠? 이따가 또 네 시에 저 본무대 가서 또 해야 돼. 여기서 하지 본무대 가서 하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목소리가. 그래도 최선을 한번 다해볼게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사각설 일 호 영심합니다. 인사! 해! 오늘따라 지는 해가 왜 더 짜지 고운지 붉게 물든 노을에 피는 추억 자주 눈물 하루에도 열두 번씩 그리운 고향 엎어지면 고향인데 가까운 고향. 아, 어머니 아버지 불러오는 아줌마. 어젯밤 어젯밤 어머니께서 제 꿈에 나타나시어 그리도 구슬프게 우시더이다. 어머니, 저는 너무 깜짝 놀라서 어머니께 여쭤봤어요. 어머니, 어머니 왜 그렇게 구슬프게 우십니까? 하고 여쭤봤더니, 아가, 딸아, 그저 우리 이북에는 이렇게 재미진 것도 없고 맛있는 음식도 없어서 너무너무 슬프단다 하셨습니다. 어머니, 부디 통일이 되면 어머니 모시고 우리 동인천으로 모시고 오셔서 만난 거 사드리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이절 눌러줘. 상마루 지네 어김없이 넘어가고 무심하게 가고 오는 저 세월이 타양살이고 반통지 가도 갈 수 없는 고향 한 맺힌 그리운 원수들아. 아, 대동강 모란봉아 불러오는 아줌마. 아이고, 이렇게 많이 나. 고마워 아버지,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차렷 인사. 나도 어머님께 엿 좀 많이 팔아가지고 엿 많이 팔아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효도 좀 해야 되는데 그 씨부랄 놈이 엿이 그렇게 안 팔리네. 아이고, 뭐 노래 한 곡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돈이 많을 주고 그래요. 어. 어, 괜찮아요. 제 신랑이에요. 제 신랑. 너무 잘생겨서 안 믿는 거예요? 안 어울려요? 제 신랑이에요. 씨부랄 놈 신랑. 집구석에 있으라 했더니 마누라가 얼마 버나고. <laughs> <laughs> 어, 고마워요. 어, 우리 화성 블루짱님 너무 감사합니다. 음. 목소리 괜찮아요? 그냥 이 목소리로 가도 될까요? 저기 풍운아, 나는 풍운아를 줘라. 나는 풍운아. 자, 이렇게 귀한 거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동인천에서 엿 좀 많이 팔아가지고 우리 엄마 용돈 좀 많이 줘야 되겠어요. 우리 엄마 용돈은 제가 좀 조금씩밖에 못 줘요. 얼마 주냐고 물어봐. 얼마 주냐고 물어봐. 십만 원? 한 달에 육백만 원씩 줘. 육백만 원씩. 육백만 원씩 받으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근데도 육백만 원이 부족해. 씨부랄놈 엄마 맨날 백화점 다니면서 카드 긁어 싸가지고 한 달에 카드값이 구백만 원이 나오네. 그러니 어떻게 엄마 카드비 줘, 용돈 줘야지, 카드비 내줘야 되지. 한 달에 천만 원 엄마한테 가. 그래서 어젯밤에 가만히 생각하면서 보니까 한 달에 엄마한테 천만 원 투자하면 내가 한 달에 천만 원씩 적금만 들어도 조금 있으면 빌딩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제 간절한 소망은 우리 엄마 좀 얼른 뒤져버렸으면 좋겠다. 그, 그 얘기요. 우리 엄마 죽어버렸으면 괜찮아요? 안 돼? 우리 엄마 죽어버렸으면 안 좋아? 그럼 나 돈 계속 줘야 돼 엄마한테? 승질내, 승질내. 그렇지. 어떤 딸내미가 친정 엄마가 죽었으면 좋겠대. 내 껍데기인데. 세상의 전부인데. 그죠? 돈을 좀 많이 써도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어. 작년에는 그래도 엄마 시장 가자 그러면 이러고 아이고 허리 아파 이러고 허리 아파 이러고 따라오시더라고. 손잡고 가면. 근데 올해는 다리가 더 꼬부러져서 더 벌어져서 막 이러고 갔네. 엄마 좀 다리 좀 오므리고 걸으면 안 돼? 그랬더니 씨부랄려나 너도 늙어봐라 늙어봐라 막 이래. 나이 먹으면 그렇게 다리가 벌어져요? 네. 시장이 십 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 엄마 데리고 가면 두 시간 걸려. 두 시간. 어떻게 걸음을 맞춰줘야지. 그런데 그런 엄마도 빠를 때가 있습니다. 그냥 평소에 걸음을 이렇게 늦게 걸어 늦게 걸어. 제일 빠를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동사무소 같은 데서 휴지 공짜로 주고 다락 공짜로 준다고 할 때는 이러고 다니더라고요. 얼마나, 얼마나 빠른지 몰라. 얼마나 빠른지. 혹시 엄마들도 그래? 엄마들도 그러냐고. 엄마들도 그러면 다라가 보라고. 응? 그렇게 빨리 가나 몰라. 어쨌든 우리 어머니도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예요. 그죠? 인생사는 언제 하늘에 누가 먼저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 김수미 탤런트 김수미 님 계시죠? 탤런트. 그분 돌아가셨잖아. 건강하셨잖아요. 건강하셨잖아. 금방 돌아가실 거라고 누가 생각했어? 근데 가는, 가는, 오는 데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가 없디야. 땡감도 떨어지고 익은감도 떨어져. 그러니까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더 늙어지면 못 노나니. 아셨죠? 자, 건강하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고맙습니다. 가자.
헤! 한도 많고 소금 많은 이 세상, 바람 불면 바람 따라, 구름 가면 구름 따라, 정처 없이 떠도는 우리 인생, 건강 챙기면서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세월의 구름다리 흘러가는데 우리 날 따우시고 다 떨어진 눈의 옷에 찢어진 모자 쓸고 뒤에도 분단장에 우리 옆에 주무시네. 북치고 장구치며 괭아리 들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박는 나는 각설이 둥지랑이 둥지랑이 풍악소리에 후회 없이 나는 각설이야. 이른 새벽 찬바람에 저 가슴 떠먹고 그 손에 여기 없니 효도한 건 어때 먹고 광대 모습에 담배춘 우리 언니 돌아서서 무지개 북치고 장구치며 괭아리 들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타는 땅 품어라 동지당기 동지당기 풍악소리 나는 각설이다. 풍악소리 후회 없이 살아가는 나는 영심아. 자, 가자. 말랑말랑 봄바람이 불어가는 날 저배월대 영심아가 이천에 와서 들려보는 들려보는 각설이가 여러분 불러요. 어서오세요. 신락성산 안지로 월드동녀 갈때 구석대 피로 추억이 울어댄다. 이래 인생 각설이로라. 절 지고 지고 구름한도 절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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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풍 정상이 베트남 말 동태구리 걱정이 고마워. 살바람 불어보는 동대문 영심아가 이천에 왔어요. 들려보는 들려보는 각소리가 여러분 불러요. 어서오세요. 신락성산 지고 월드동녀 갈때 구석대 피로 추억이 울어댄다.
아우, 힘들다. 저기 님의 등불 각설이 탕타령 거기 그 화투 타령. 백화사님, 백화사님 어디 계셔? 고마워요. Thank you요. 하얀 대구밖에 안 보이는데? 하얀 대구밖에 안 보여. 백화사님 너무 감사드려요. 겔다랑님 이번 주에 못 오신다더니 또 이렇게 공연 때마다. 에? 사랑해. 아이, 수경씨, 수경씨 감사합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힘들긴 힘드네요. 그래도 이게 돈 버니까 갑자기 막 그냥 무슨 영양제 먹은 것처럼 힘이 뿔고 솟네. 어쨌든 백화사님 감사합니다. 겔다랑님 감사드려요. 수경씨 감사드립니다. 사랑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저기 한이수님 어디 있어? 이수님 고마워요. 이수님 고마워. 계신 분들은 정말 내가 볼 땐 사람이 아니고 인간들이 아니요. 이거 엿 팔아주고 물건 팔아주신 분들 인간들, 인간 새끼들이 아니야. 아마도 천사각설이 일 호 영심아를 보러 온 하늘에서 내려온 여러분들이 신선일 겁니다. 천사님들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가자. 헤이! 디스코 말고, 디스코 말고 그냥 주세요. 반만 내려주세요. 반 내려서. 헤이! 자, 박수 주세요. 헤이! 헤이! 영심아 열심히 했죠? 힘내라. 박수. 우수야, 내 치마하고 저고리하고 다 챙겨가. 빠바. 헤이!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헤이! 그 누구 다 아가씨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영월풍아 밤이 새도록. 박수! 헤이! 헤이! 건강 박수! 헤이! 헤이! 주리리리리 헤이! 좋다! 주리리리리 빠바밤 빠바밤 헤이! 눈물이 아쉬움에 흐르는 비명서 하염없이 헤매고 서러운 밤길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 울어라 영월풍아 밤이 새도록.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단을 책임지고 있는 영심아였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우리 덕희님하고 또 그 다음에 순서 여러분들 모셔드릴게요. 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너무나 예쁘고 섹시한 신데렐라 덕희님 모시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